사회 초년생들이 더 다가가기에 부담스럽지 않은 그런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어가지고요. 결국에는 아반떼하고 아반떼 N 사이에 애매한 포지셔닝을 하고 있다 보니까 차가 좋은 건 맞지만 그렇게 또 몇 가지 부분들에서는 애매한 부분들이 많더라고요.
차주님, 그러면은 이 차량을 다음에도 산다! 안 산다! 차주분과 함께하는 내 차, 소, 내 차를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대홍킴입니다.
안녕하세요, 차주입니다.
그럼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차주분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위례에 살고 있는 스물한 살 아반떼 차주 최민규라고 합니다.
이 차량은 어떤 차량인가요?
아반떼 N라인이라는 차량으로서 그 아반떼 스포츠의 후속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반떼 스포츠를 계승한 모델이라는 거죠?
네네네.
이 아반떼 N라인 말고 위에 N이라고 있잖아요. 아반떼 N.
네네네.
그 등급을 안 사시고 굳이 아반떼 N라인을 고른 이유가 따로 있을까요?
어, 일단 제가 대학생 신분이라서 통학을 해야 되고 기숙사에 살고 이러니까 차가 당장 필요한 상황이었는데 그때만 해도 아반떼 N이 없었고 사실 되게 오래 걸려서 나중에 나올 줄 알았어요, 아반떼 N이. 네, 생각보다 예상보다 빨리 나와가지고 그거는 조금 후회는 되긴 하지만 유지비적인 측면에서 그래도 아반떼 N보다는 유지비가 적을 거라고 예상되기 때문에 구매하기도 했습니다.
아반떼 N라인을 그래서 구매하신 거라고요?
네네.
아반떼 N라인이 출고되기가 오래 걸리지 않았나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전시차로 가져왔어가지고요. 전시차 할인은 사실 크진 않지만 금방금방 차를 출고받을 수 있어서 전시차로 출고하게 됐습니다.
그럼 이 아반떼 N라인은 얼마를 주고 선납금 얼마를 넣고 구매를 하신 건가요?
삼천만 원 정도가 신차가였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육십 개월 할부로 선납금 오백만 원을 넣고 출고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한 달에 얼마 내는 거죠?
한 달에 사십만 원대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사십만 원? 아, 그래도 되게 저렴하네요. 그 정도면은.
네네.
차주님, 이 차량은 타신 지 얼마나 되셨나요?
제가 이 차를 오월달 말에 받아가지고요.
지금 대략 거의 일 년 타고 있습니다.
이제 일 년?
네네.
그러면 몇만 킬로 타신 거죠, 지금?
지금 이만 오천 킬로미터 탔습니다.
일 년, 일 년에 이만 오천 킬로요?
네네네.
좀 많이 타신 것 같은데?
네, 이제 워낙 통학 거리도 있고 하다 보니까 되게 장거리로 타게 되더라고요.
어, 그럼 몇 킬로 정도 통학을 하시는 거예요?
제가 통학 거리가 집에서 학교까지가 백십오 킬로미터 나오더라고요.
백십오 킬로요?
네네.
이 차량을 구매하시게 된 계기가 따로 있으시나요, 그러면은?
제일 큰 계기는 이제 통학용 차량이 필요했던 상황이었는데, 원래는 아반떼 하이브리드를 생각을 하고 있다가 차를 좋아하기도 하고 해서 아반떼 N라인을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이 차량의 연비는 얼마나 나올까요?
보통 시내는 칠에서 팔 정도 나오고요. 고속도로 올리게 되면 보통 한 십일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속도로 십일, 시내 칠.
네.
근데 이게 차량을 보니까 일반 아반떼랑 다른 게 이게 마력수가 이백사 마력에 이십칠 토크거든요.
네네.
일반 아반떼랑 아반떼 N라인이랑 마력수가 아예 다른 거죠?
네네.
그럼 아예 다른 차라고 생각하면 될까요?
비엠더블유 같은 경우에 이제 일반적인 삼 시리즈가 있고 삼사공아이가 있고 엠쓰리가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얘는, 얘가 이제 삼사공아이 정도의 포지셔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삼사공 아이 정도의 포지션이다. 이 차를 지금 타고 있는데 세미 튜닝이 조금 돼 있어요.
<laughs>
배기음이 웅웅 하면서 울리고 있거든요.
네네.
어, 차주분 이 차에 대해 진짜 애정이 많으신 것 같아요.
네네네. 그래도 나름 첫 차기도 해서 애정을 갖고 타고 있습니다.
이 차량의 보험료는 지금 얼마 정도 나오고 있나요?
지금 어머니 밑으로 해가지고 이백오십만 원 정도 되고 있습니다.
어머님 밑으로 했는데 자차 포함해가지고 이백오십만 원이라는 거죠?
네네. 네네.
어, 저는 처음에 수입차를 탔을 때 보험료가 한 사백삼십만 원? 자차 포함해서 혼자 들면 그렇게 되더라고요.
아,
자차를 빼고 그렇게 들었었는데 여러분 자차는 무조건 포함하고 드셔야 됩니다, 진짜.
네네.
음, 사고 나면은 솔직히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잖아요.
네.
그러면은 이 아반떼 N라인만의 장점이 있을까요? 첫 번째 장점!
N만큼의 퍼포먼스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 유지비적인 측면에서 N보다는 많이 돈이 안 들어간다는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근데 N라인이랑 아반떼 N이랑 또 마력수랑 토크가 좀 차이가 있나요?
네네네. N 같은 경우에 이백팔십 마력으로 알고 있는데 정확하진 않습니다만, 이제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이백사 마력이어가지고 딱 아반떼 N하고 아반떼 노말 중간에 포지셔닝을 하고 있는 차입니다.
아, 그러면은 아반떼 N라인이랑 N도 거의 다른 차네요?
네네. 또 다, 또 아예 다른 차입니다.
어, 또 아예 다른 차. 저는 오늘 처음 알았거든요. 이 아반떼 N라인 자체를 처음 알았어요.
아,
저는 아반떼 다음에 아반떼 위 포지션이 아반떼 N인 줄 알았거든요.
네네네.
근데 N라인이라고 또 이렇게 중간 포지션을 또 세팅을 해가지고 신차를 출시할지 몰랐는데 또 이렇게 알아가게 되네요. <laughs> 네, 두 번째 장점 있을까요?
두 번째로는 이제 아반떼가 신형으로 넘어오면서 실내 공간이 전 모델보다 많이 커졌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데일리로 타기에 너무 좋은 사이즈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세 번째 장점 또 있을까요?
네, 세 번째 장점으로는 이제 아반떼 N에 비해서 사회 초년생들이 더 다가가기에 부담스럽지 않은 그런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어가지고요. 되게 좋은 차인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 전시차로 사다 보니까 옵션 선택을 못했었는데, 그래서 이제 전시차는 보통 이제 풀옵션으로 돼 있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가지고 제 차 같은 경우에는 인스퍼레이션에 선택 옵션까지 다 넣어둔 상태였는데, 보통 일반적으로 구매하시는 분들은 이천오백에서 이천삼백 선으로 구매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어, 그러면 데일리 뻥카로는 굉장히 매력적인 가격인 것 같아요.
네네.
이천오백 선에서 이백삼 마력에 이십칠 토크. 옆에 타고 있는데 승차감도 그렇게 나쁘진 않은데 약간 살짝 좀 단단하게 세팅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따로 쇼바나 이런 거는 안 만지시는 거죠?
네네. 쇼바 같은 경우에는 완전 순정이지만 스팅어나 아니면 아반떼 N 같은 경우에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N라인이다 보니까 일반 그냥 coilover 일체형 방식을 추구하고 있다 보니까 승차감이 이제 어느 정도 하드한 걸 추구하면서도 승차감을 이제 네, 소프트한 것도 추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이 정도의 승차감이 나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소프트한 그 딱 완전 스포츠성이 강하거나 노멀의 딱 중간 포지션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네요. 그러면은 어, 시내에서도 무리 없이 탈 수 있고 고속주행에서도 뭐 퍼포먼스를 또 즐기면서 그런 식으로 타면 아주 좋은 차인 것 같습니다.
네네.
그 다음 장점 또 있을까요?
아, 그 뒤로는 딱히.
그 뒤로는 딱히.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단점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점!
제일 많은 분들이 예상하시고 단점이라고 생각되는 거는 결국에는 아반떼 N이 아니다 보니까 출력이 살짝 모자른 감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출력이 살짝 모자라다고 느끼시는 거예요?
네네네.
출력에 목마름?
네, 살짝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저는 근데 지금 여기 시-, 도로라서 잘 느껴보지 못했는데 출력은 살짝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살짝 목마르다고 하시니까 고속도로에서 한번 주행을 해보고 싶네요.
네, 그러니까 저도 이제 시내 같은 경우에는 웬만해서 괜찮은 것 같은데 고속도로에서 올라갔을 때 응답성이 그렇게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아, 응답성이 그렇게 안 좋나요? 밟았을 때 바로 막 출발하는 게 아니라 뭐 반박자 늦게 간다거나 이런 느낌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완전 반박자까지는 아닌데 이제 페달이 살짝 소프트하게 설정되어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반박자는 아니야, 한 반의 반박자 정도 <laughs> 네, 느리게 가게 되더라고요.
그래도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다 생각이 되거든요.
네네.
그러면은 두 번째 단점 있을까요?
네, 아반떼 N 같은 경우에는 지금 습식 팔 단 디씨티를 채용하고 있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건식 칠 단 디씨티를 사용하고 있어서 기어를 왔다 갔다 할 때에 반응이 좀 좋지가 않은 편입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응답성하고 아까 좀 전에 말씀드렸던 응답성하고도 연관이 되는 부분인데요. 기어 단수를 downshift를 하는 속도 자체가 느리다 보니까 악셀 전개 시에 반응이 한 박자 늦게 따라오는 감이 있습니다.
이게 그러면은 저단에서 울컥거림이 살짝 있나요?
어, 그래도 건식 디씨티 특성상 그렇게 막 울컥거리지는 않습니다.
따로 그러면은 변속기에 대한 단점은 별로 없는 거네요.
네네네.
그 다음 단점 있을까요?
네, 그 다음 단점으로는 아반떼보다 이제 승차감이 살짝 하드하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는 괜찮은데 이제 부모님을 모시고 가던가 차를 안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조금은 승차감이 안 좋다고 말씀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저도 전에 탔던 차가 미니쿠퍼거든요.
네네.
미니쿠퍼가 쇼바가 엄청 단단하잖아요. 근데 이 정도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이해를 할 수 있는데, 다른 이제 친구들이나 이제 부모님 같은 경우에는 승차감이 딱딱하다고 멀미가 난다고 그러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네네. 네네.
미니쿠퍼 탔을 때는 진짜 사람들이 못 타겠다고 차 부서지는 거 아니겠냐고 그렇게 말을 했던 사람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 정도면은 소프트하다, 괜찮다라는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차주님, 그러면은 그 다음 단점 또 있을까요?
그 다음 단점은 이제 딱히 없는 것 같습니다.
딱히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단점들을 정리를 해보면은 결국에는 아반떼하고 아반떼 N 사이에 애매한 포지셔닝을 하고 있다 보니까 차가 좋은 건 맞지만 그렇게 또 몇 가지 부분들에서는 애매한 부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전체적인 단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아예 좋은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아예 나쁜 것도 아닌 딱 중간 포지션이라는 거잖아요.
네, 네, 네,
아, 그러면은 이 차량의 단점이 아까 연비가 조금 안 좋던데 연비는 단점으로 생각하시지 않는 거예요?
네, 네. 어, 이제 어쨌든 어느 정도의 fun car 개념을 가지고 있고 그래도 N보다는 연비 좋다 보니까 <laughs> 이 정도면은 그래도 만족하고 타고 있습니다, 저는.
아, 아까 육, 칠 이렇게 나온다고 했는데 좀 쏘고 다니시는 편인가요?
네네. 네, 살짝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럼 차주님, 이 차량을 구매하시는 형님들에게 이 아반떼 N라인을 추천하시나요? 비추하시나요?
저는 사실 서킷을 가실 분들이 아니면은 아반떼 N을 굳이 사야 되나 싶은 생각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데일리로 타고 다니시고 어느 정도 winding을 즐기시는 정도까지는 N라인으로도 충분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러면은 이 차주님, 이 차를 살 때 아반떼 N라인 말고 다른 차는 생각 안 해보셨나요?
제가 사실 이제 나이가 스물한 살이다 보니까 차를 구매할 때만 해도 스무 살이었었는데 이제 스물한 살이나 스물두 살에 군대를 가야 되다 보니까 그래서 사실 일 년에서 일 년 반 정도만 탈 생각으로 할부도 일부러 돈을 좀 적게 내려고 육십 개월을 한 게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차량의 가격에 대해서 제한선이 조금 적었던 것 같고 되게 여러 가지 차량을 고민하게 됐는데 이 차량을 제가 구매할 때 당시만 해도 그 아반떼 N이 아직 출시를 하기 전이라서 벨로스터 N하고 에이 삼십오나 에이 이백이십 세단 정도 생각하고 있었어요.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fun car로서의 그런 것도 좋지만 어쨌든 디자인이 살짝 예뻐야지 좋은 것 같다고 생각을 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벨로스터 N은 살짝 실내 인테리어 부분에서 연식이 됐다 보니까 제 취향은 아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 차를 구매하게 됐습니다.
차주님, 군대 가면은 이 차량의 할부금은 누가 <laughs> 내주시는 거죠?
그러니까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그냥 군대를 갈 때 아예 판매를 하고 갈 생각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차에 대한 애정이 대단하신 것 같아요, 진짜. 어, 군대를 안 가면 보통 차를 구매를 사람들이 안 하잖아요.
네네.
이 진짜 차는 용기로 사는 겁니다, 여러분. <laughs> 차는 용기랑 은행. 이 차량을 지금 신차로 구매하시고 나서 따로 무슨 결함이나 거슬리는 것들은 없었나요?
제가 사실 이 차를 신차로 구매하고 나서 리콜이 제 차 대상으로 한 번 있었고 저한테 연락 온 건 또 두 번이었어요. 한 번은 이제 소프트웨어 관련해가지고 리콜이었어가지고 되게 금방 해결이 됐고요. 한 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반떼 노멀 모델들 앞범퍼에 크롬 장식이 추가돼 있는데 그런 리콜이 떴더라고요. 근데 제 차는 N라인이라서 해당 사항이 없었는데 연락이 온 적이 있고요. 그 부분 제외하고는 실내에서 잡음들이 조금 조금씩 있는데 이 정도는 현대니까 네, 이해하고 넘어가서 타고 있습니다.
잡소리가 조금 심한 편은 아닌가 보네요.
그렇게 심하진 않지만 이제 노래를 틀고 살짝 베이스가 센 노래들을 틀었을 때 조금 조금씩 내장재가 떨리는 소리가 나가지고요.
이게 스피커도 옵션이 들어가 있는 거 아닌가요?
네네, 들어가 있습니다.
어, 이 스피커도 뭐죠? 보스인가?
지금 네, 보스 옵션 들어가 있고요. 그렇게 좋지는 않지만 또 네, 나쁘지도 않은.
나쁘지도 않은. 이제 아반떼 실내를 전체적으로 보니까 실내 분위기가 조금 옛날에 비해서 완전 풀 체인지가 된 모델이다 보니까 실내 디자인이 이뻐요. 되게 여기 가운데 보면 ambient light도 들어오고 그 다음에 전자식 계기판이 들어와 있어가지고 아주 제 눈에는 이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아반떼 지금 보니까 저기 맨 왼쪽에 드라이브 모드라고 있어요.
<laughs> 아, 네네.
저거는 무슨 버튼인가요?
진짜 말 그대로 드라이브 모드를 선택하는 버튼인데 N이 나오기 전에는 N도 이제 여기에 달릴 것이다 라고 이제 어느 정도 코멘트를 했던 거로 기억을 해요, 제가. 근데 그렇게 말한 거하고는 다르게 이제 워낙 반응이 안 좋다 보니까 N은 또 드라이브 모드를 다시 변속기 쪽으로 버튼을 몰아놨는데 그런 걸로 봤을 때 이거는 그냥 실수가 아닌가 싶습니다.
아반떼 N은 변속기 쪽에 들어가 있어요, 드라이브 모드가.
네네, 이쪽에 있습니다.
저도 왼쪽에 맨 끝에 드라이브 모드가 있는 거는 처음 보거든요. 또 드라이브 모드를 누르면은 스포츠 모드, 노멀 모드, 에코 모드 이 세 가지잖아요.
네네. 네네.
그런 식으로 바뀌는 기능밖에 없는 거예요?
네네.
오락실에 가면은 <laughs> 있는 버튼인 것 같아요. 부스터 모드라든가 시각적으로 보기에는 되게 괜찮긴 하네요. 뭔가 있어 보이고 나쁘지 않네. 또 이제 아반떼 현대가 전체적으로 전자식 계기판이 채용이 되고 있잖아요. 전자식 계기판에 대한 뭐 불편함은 따로 없으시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불편한 건 없는 것 같은데 이제 N 같은 경우에는 N 모드를 들어갔을 때 디자인이 바뀌면서 가운데로 계기판을 몰아줘요. 근데 아 그런 부분이 너무 부럽더라고요. <laughs>
그 아반떼 N과 N라인에 조금 차별을 둔 것 같네요. 그러면은 저도 그거는 못 봐가지고 지금 이 저는 전자식 계기판도 완전 멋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네.
솔직히 제 차는 스팅어다 보니까 아날로그 계기판이 들어가 있는데 이 전자식 계기판만 보면은 살짝 부러워요.
아, 네네.
솔직히 너무 이뻐요. 이게 벤츠처럼 해가지고 내비게이션 모니터랑 계기판이랑 붙어 있어가지고 너무 이쁜 느낌을 주네요. 차주님, 그러면은 이 차량을 다음에도 산다! 안 산다!
안 산다.
형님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